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네즈코의 몸속에 유튜버 종타쿠가 들어간다면 어떨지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즈코는 귀멸의 칼날의 여주인공으로 사실 사기적인 능력을 지녔고 작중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지만 탄지로에 비해서는 활약이 떨어지는 느낌이 다소 강하죠. 이런 네즈코의 몸속에 유튜버 종타쿠가 빙의해 활약을 해본다면 그것도 나름 신선할 것 같아 만들어봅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날 종타쿠는 귀멸의 칼날을 보면서 네즈코의 강함에 대해 의아하게 생각을 했죠. 인간을 먹지 않고도 사연사 한텐구의 분신과도 대등하게 싸울 정도로 성장한다고? 그럼 그런 네즈코가 최종 국면에 가서 싸운다면 얼마나 강해졌을까? 최종 국면은 네즈코를 노리는 싸움이니까 네즈코가 숨어있는 게 맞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에 얼마나 세지는 건지 궁금하긴 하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머릿속에서 그럼 네가 한번 해봐 라는 기묘한 목소리가 들려왔고 그 순간 종타쿠는 정신을 잃게 되었죠. 그렇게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어떤 희미한 목소리들이 들렸고 벌써 잠들어버린 거야? 우리랑 놀아주기로 했잖아 라는 어린아이들의 목소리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종타쿠는 그 소리에 깨게 되었는데 왠지 낯익은 얼굴들이 보였고 그 아이들은 탄지로의 동생들이었기에 어우, 귀칼 세간에 와버린 건가? 이번엔 뭐야? 또 탄지로가 되어버린 건가? 라는 생각에 몸을 일으켰죠. 그런데 그 아이들은 어? 누나 깨어났다 라며 기뻐했고 종타쿠는 누나? 난 남잔데? 라고 했는데 목소리가 가냘픈 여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종타쿠는 당황해서 뭐야 설마 내가 여자가 되어버린 거야? 라며 자신이 입고 있는 옷을 받고 이건 네즈코의 옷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종타쿠는 oh my god, 내가 정녕 네즈코가 되어버린 거라고? 라며 자신의 가슴을 만져보았고 남자 캐릭터가 되었을 때 느껴보지 못한 미묘하게 어떤 다른 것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자기 몸을 만진 것이니 별 감흥이 없었고 그냥 아, 가슴이 약간 달려있구나 라는 정도의 감상으로 끝이 났죠. 하지만 나중에 오니가 되고 각성을 했을 때의 네즈코의 몸매는 아주 육감적이란 걸 알기에 이거 꽤 재밌어지겠는걸? 이라는 생각에 씩 웃었죠. 그런데 생각해보니 네즈코가 오니가 되어 각성한다는 것, 그리고 지금 가족들과 함께 있다는 것을 봐서는 지금 네즈코의 상태는 인간의 상태라는 것을 깨달았고 종타쿠는 탄지로는 어디에 있지? 라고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키에는 탄지로라면 낮에 마을에 숯을 내다 팔러 갔는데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며 지금 올 시간이 지났는데도 오지 않는 걸 보니 걱정이 된다고 했죠. 그런데 그때 밖에서 어떤 인기척이 났고 남동생이 탄지로 형 왔나보다 라며 뛰어나갔습니다. 종타쿠는 순간 불길한 예감에 안돼! 라고 소리쳤지만 이내 밖에서는 툭 하고 힘없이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죠. 종타쿠는 하필이면 아무것도 준비를 못한 상태에서 무잔을 만났다는 것에 당황스럽고 어떤 대처를 해야 할지 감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밖으로 나간 가족들은 전부 무잔에게 살해당하게 되었고 마침내 종타쿠는 무잔과 마주하게 되었죠. 무잔은 종타쿠를 보고선 호? 너는 다른 녀석들과 다르게 내가 그다지 무섭지 않나 보구나 라고 했습니다. 종타쿠는 너 내가 반드시 죽인다. 날 오니로 만드는 걸 후회하게 해주마 라고 했죠. 무잔은 호, 내가 오니인 줄 아는 건가? 특이한 아이군 이라고 하며 순식간에 종타쿠의 옆에 다가가 손톱으로 베어버렸고 피를 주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종타쿠는 또다시 의식을 잃게 되었는데 몸은 마치 고열에 시달리는 것처럼 뜨거웠고 주변에는 뭔가 시끄러운 소리들이 들린 것 같긴 했지만 그저 정신만 사납게 느껴졌죠. 그런 중 갑자기 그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고 정신이 조금 들자 탄지로가 자신의 밑에 누워 그만두라며 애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종타쿠는 곧바로 일어나서 아? 고멘이라고 말했고 탄지로 입장에서는 방금까지 이성을 잃고 마치 짐승처럼 자신을 공격하던 네즈코가 정신을 차리자 당황했죠. 종타쿠는 어우, 이게 정신이 순간 나가버려서 너를 해칠 뻔했네? 이제 걱정 마 라고 하다가 어? 나 말할 수 있잖아. 원작의 네즈코는 유아퇴행이 되어 말을 못하게 되는데 내 영혼에는 영향이 안 갔나 보네? 개꿀 이라고 중얼거렸습니다. 탄지로는 네즈코가 평소에 쓰던 말투가 전혀 아니라는 것에 오니가 되어 미쳐버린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고 일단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며 누가 가족들을 그렇게 한 건지 물어봤죠. 그런데 그 순간 저벅저벅 누군가 걸어나왔고 종타쿠는 아씨, 생각해보니까 기유와 마주칠 때구나 라며 그쪽을 봤습니다. 기유는 다행히 아직 살생하지 않은 모양이구나 라고 하며 칼을 빼들었고 탄지로는 저 검사가 네즈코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기에 제발 내 동생을 해치지 말아달라고 애원을 했죠. 기유는 오니는 인간을 잡아먹는 존재, 아무리 지금은 인간을 먹지 않았다고 한들 조만간 인간을 공격하게 될 거라며 퇴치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종타쿠는 잠깐만요.
저는 인간을 먹을 생각이 없어요. 오니라고 해서 모두 인간을 해치는 건 아니라고요. 라고 소리쳤죠. 기유는 죽음을 앞두고 돌변해 감정을 호소하는 오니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것에 흔들리지 않았고 그대로 공격태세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탄지로는 네즈코 도망쳐! 내가 저 남자를 어떻게든 막아볼게! 라고 하며 기유에게 뛰어들었고 종타쿠는 어휴 네가 지금 상태로 기유한테 되겠냐? 라고 생각을 했지만 일단 마음대로 하도록 두고 보게 되었죠. 결과는 역시나 기유에게 제대로 걷어차이게 되었고 종타쿠는 기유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쓰러진 탄지로에게 뛰어가 그를 보호하는 액션을 취했습니다. 그러면서 종타쿠는 당신도 귀살대에 오래 있었다면 오니에 대한 것들을 잘 알고 있겠죠? 그리고 오니는 키부츠지 무잔이라는 이름을 말하면 죽게 된 것도 잘 알 테고요. 라고 했죠. 기유는 그런 거 모른다 라고 하며 다시 자세를 잡았고 종타쿠는 아 젠장 이 사회성 없는 녀석 그걸 모르면 어떡해 라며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종타쿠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나는 다른 오니들과 다르게 태초의 오니 무잔의 지배를 벗어난 오니예요. 무잔은 어젯밤 우리 집을 찾아와 우리 가족들을 전부 죽이고 나를 오니로 만들었죠. 저 역시 무잔에게 복수를 해야 할 이유가 있으니 우리의 목표는 같습니다. 우리끼리 이러지 말죠. 라고 현란한 입놀림을 나불거렸죠. 기유는 확실히 이 오니는 다른 오니들과 다르다는 걸 인지해 칼을 다시 집어넣었고 탄지로는 일어나 그 무잔이라는 녀석은 도대체 뭐냐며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종타쿠는 자세한 얘기는 차차 해줄 테니 일단 다들 흥분을 가라앉히라고 했는데 여전히 기유는 심하게 경계를 하는 상황이었기에 그렇게 날 못 믿겠으면 대나무 입마개라도 만들어 내게 물려놓으면 되지 않냐고 했죠. 그렇게 기유는 대나무 입마개를 종타쿠에게 물려주게 되었고 종타쿠는 일단 우리를 귀살대 교육자에게 데려가달라고 지금 탄지로는 오니와 싸움을 할 수 없는 약골이니 귀살대 검사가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탄지로는 가족의 원수를 갚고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라면 그 어떤 수련도 이겨내 검사가 되겠다며 의지를 내비쳤고 기유는 그들에게 자신의 스승인 우로코다키 사콘지의 주소를 알려주게 되었죠. 그렇게 사콘지는 탄지로를 훈련시키게 되었는데 탄지로가 낮에 훈련을 하고 해가 져서 돌아오게 되면 종타쿠는 나가서 홀로 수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작의 네즈코는 그동안 잠만 자지만 종타쿠는 잠들어 있는 네즈코의 무의식 위에 있었기에 네즈코의 몸을 컨트롤할 수 있었고 그냥 잠만 자고 있어도 강해지지만 거기에 수련까지 하면 더 강해질 수 있을 거란 생각에 그렇게 했죠. 그렇게 탄지로가 물의 호흡을 쓸 수 있게 되는 2년의 시간이 지나게 되고 탄지로는 종타쿠에게 꼭 무사히 다녀오겠다는 이야기를 한 후에 선배 시험을 보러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콘지는 종타쿠에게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오빠는 꼭 무사히 시험을 통과하고 돌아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종타쿠는 전혀 걱정 안 한다며 덤덤하게 말했고 사콘지는 너랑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참 이상한 기분이 든다며 마치 30대 남자 어른과 대화하는 느낌이 든다고 했죠. 그의 종타쿠는 최대한 귀여운 표정을 지으며 그게 무슨 소리냐고, 나는 그저 귀여운 소녀 오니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탄지로가 선별시험에 합격해 돌아오게 되었고 카마도 남매는 사콘지에게 감사 인사를 한 후에 본격적으로 모험을 떠나게 되었죠. 탄지로는 최대한 자신의 동생을 보호하며 오니들을 대체했고 반드시 오빠가 너를 지켜줄게 라며 멋진 모습을 보였지만 종타쿠는 별 감흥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탄지로는 아사쿠사 거리에 갔다가 무잔과 마주치게 되었고 그 뒤로 소동을 겪은 뒤 타마요를 만나게 되었죠. 탄지로는 타마요의 우아한 외모를 보고선 순간 감탄했는데 유시로는 그 모습을 보고 당연히 옆에 데리고 다니는 호박을 보다가 타마요님을 보면 절세미인으로 느껴질 거라고 했습니다. 그의 종타쿠는 유시로 너 뒤질래? 네즈코가 훨씬 인기 많거든? 인기 투표 한번 해봐? 아? 이라며 마치 자신의 외모 비하보다 네즈코의 외모 비하를 못 참는 모습을 보였죠. 유시로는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지 어리둥절했는데 그때 타마요가 나와 상황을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타마요는 귀살대 검사가 오니를 데리고 다닌 것에 신기했는데 종타쿠는 단도직입적으로 당신은 무잔의 저주를 벗어나오니 나 역시 무잔의 저주를 벗어나오니라며 내 피를 뽑아 연구한다면 오니를 인간으로 되돌릴 수 있는 약이나 무잔의 저주를 없앨 수 있는 약을 만들 수 있을 테니 그걸 중점으로 연구해달라고 했죠. 타마요는 기껏해야 오니가 된 지 얼마 안 되어 보이는 소녀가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는 것에 입이 떡 벌어졌고 네가 무잔의 저주를 벗어난 걸 어떻게 믿겠냐고 했습니다. 그의 종타쿠는 무잔 KXX, 무잔 CXX 라며 아주 살벌한 욕을 했고 타마요와 유시로는 엄청나게 놀란 표정을 지었죠. 탄지로는 깜짝 놀라 원래 이 아이가 이렇게 입이 거친 아이가 아닌데 오니가 된 후로 입이 좀 거칠어졌다며 대신 사과했는데 타마요는 그게 아니라며 무잔을 욕할 수 있다는 건 확실히 무잔의 지배에서 벗어난 오니 지금까지 이런 오니는 처음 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밖에서는 소란이 울려 퍼졌고 무잔이 보낸 암살자인 스사마루와 야하바가 등장을 했죠. 스사마루는 그들을 향해 색실공을 마구 던지기 시작했고 탄지로는 네즈코를 지키기 위해 물의 호흡으로 맞섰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스사마루는 자신들의 압도적인 실력에 놀랐느냐며 의기양양해졌는데 그 순간 종타쿠가 뛰어와 발차기로 걷어차버렸고 스사마루는 저 멀리 튕겨 나가버렸죠.
야하바는 저 녀석은 뭐냐며 화살표 혈기술을 날렸는데 종타쿠는 팔뚝을 살짝 긁은 뒤 폭혈을 시전했고 그 화살표는 전부 종타쿠의 몸에 닿기 전에 태워져 버렸습니다. 그러자 종타쿠는 다시 빠르게 뛰어나가 야하바를 좁혀기 시작했는데 종타쿠는 이미 원작의 네즈코의 능력을 잘 알고 있었기에 탄지로가 2년 동안 수련하는 동안 종타쿠 역시 그 능력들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도록 단련을 해놓은 거였죠. 탄지로는 딱 봐도 자신보다 훨씬 강한 네즈코를 보며 당황했고 그동안 자신이 지켜주겠다며 멋진 척을 했던 게 살짝 민망해졌습니다. 그렇게 종타쿠는 야하바와 스사마루를 순식간에 참교육을 해버렸고 탄지로는 그 쓰러져 있는 오니들의 목을 쉽게 베어버렸죠. 타마요는 확실히 이 오니는 무잔을 죽일 수 있는 비장의 카드가 될 수 있겠다 라며 감탄했고 자신의 모든 것을 이 소녀에게 걸어야 했다는 생각을 하며 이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되죠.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처음으로 여자 캐릭터의 몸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적절한 선을 지키며 만들면 재밌을 것 같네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기시고 다음 시나리오 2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